두순이의 방과 후 일상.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두순이 걸려.
아니.
움직이기만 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진짜.
걸렸어, 걸렸어. 두순이 걸렸어, 걸렸어.
야, 너 반칙이야. 너 너무 빨리 들어섰어. 아, 아까워.
아, 우기지 마. 걸렸어. 빨리 음료수 사. 음료수. 음료수. 음료수.
아우, 진짜 알았어. 가면 되잖아. 에이, 징징이. 에이, 징징이. 에이, 징징이. 에이, 징징이. 추워, 추워. 추워. 아, 진짜. 아까 분명히 안 움직인 것 같은데. 아이, 음료수값 너무 아깝다. 에이, 진짜.
어? 피었습니다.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남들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렵단 말이야.
와, 아, 징징이 뭐야? 맨날 혼자 저렇게 연습하고 있던 거야? 와, 징징이가 징하네. 징징이가 징해. 좋아, 이대로 내가 질 수 없지. 나도 연습해야겠다. 와, 진짜 징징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좋아, 좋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완벽해, 완벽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움직이지 않지. 나는 호날 두순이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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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완벽해. 가자, 징징이.
아이씨, 두순이 어디 갔어? 왜 이렇게 안 와?
징징아.
야, 왜 이렇게 늦게 와?
징징아, 징징아.
아유, 아우, 졸중전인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마셔, 마셔. 따뜻하지?
아우, 살 것 같다.
근데 징징아, 우리 그러면은 한 판 더 해야 되지 않을까?
이번에 먹을 건데
이번에는 떡볶이 먹을 거야.
떡볶이. 좋아.
좋아? 오케이. 두고 봐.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이기고 말 거다.
내가 이길 거야. 가위바위보.
아이,
오예! 이겼다. 야, 너 술래야, 술래. 오케이.
알았어.
준비된 걸 해볼게.
두순두순. 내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의 왕이라고. 빠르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 징징이, 내가 우리 학교의 호날 두순이라고. 자, 본때를 보여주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왕이 나가신다. 오, 오.
시작한다.
헤헤헤.
걸리기만 해봐.
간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호.
걸려, 걸려, 딱 걸려, 걸려, 걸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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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오. 아니야, 아니야, 안 움직였어, 안 움직였어.
걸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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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린다. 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좋아. 아니지.
자,
이번 한 번이면 징징이 엉덩이 때릴 수가 있어. 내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왕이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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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무궁화 꽃이
두순, 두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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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아, 박언니! 박언니 안녕.
안녕하세요.
아, 언니.
어.
두순이 얘 왜 이래?
아, 모르셔도 돼요. 두순이가 떡볶이 살 거예요.
떡볶이? 무슨 떡볶이?
깻잎 떡볶이요.
깻잎 떡볶이 나 완전 좋아하는데. 야, 두순이가 사는 거야? 야, 아니에요.
당연하죠. 아, 가자, 빨리 가자.
아, 뭐야? 아, 억울해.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아니야, 아니야. 아, 다시 해. 아, 다시 해. 아, 진짜 팍언니 때문에 떡볶이 값 나갔다. 거의 다 이긴 거였는데. 징징이 다음에 한 판 더 붙자. 여러분, 다음엔 꼭 제가 이겨서 돌아올게요. 둘, 셋, 나이뀨.